은퇴하고 나니 돈이 그냥 모래알처럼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는 기분 느껴보신 적 있나요? 아니, 특별히 사치를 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돈이 모자라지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놀라운 건 지금 생활 그대로 두면 앞으로 십 년 동안 최소 일억 원 이상이 그냥 날아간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따라 하시면 한 달에 무려 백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그 돈이면 일 년이면 천이백만 원, 십 년이면 일억 이천만 원이죠. 상상만 해도 짜릿하지 않습니까? 여기서 잠깐 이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왜냐? 오늘 드릴 팁은 단순히 커피값 줄이는 잔소리가 아닙니다. 돈을 아끼면서도 삶은 더 편해지고 즐거워지는 실전 비밀을 공개할 거니까요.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가보시죠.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합니다. 여러분, 은퇴 후 생활비에서 제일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뭘까요? 바로 주거비입니다. 집. 많은 분들이 여전히 자녀들 다 독립했는데도 큰 집에 살고 계세요. 문제는 넓은 집일수록 관리비, 전기세, 수도세 줄줄이 더 많이 나간다는 거죠. 이걸 줄이는 순간 매달 삼십만 원 이상은 그냥 절약됩니다. 아이고, 이 나이에 이사 가라고 걱정되실 수도 있겠죠. 하지만 방법은 꼭 이사뿐이 아닙니다. 최근엔 시니어 전용 레지던스, 코리빙 하우스처럼 공간은 작아도 삶은 편안해지는 주거 형태가 많아졌습니다. 혼자가 아니라 이웃과 함께 비용을 나눠내니 생활비 부담은 뚝 떨어지고 오히려 외롭지도 않죠. 그러니까 집을 줄이는 건 단순히 돈을 아끼는 게 아닙니다. 내 인생의 여유, 시간을 사는 것과 같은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지출 몬스터, 바로 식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니, 우리 부부 둘이 사는데 도대체 왜 장바구니 값이 이리 비싸? 맞습니다. 물가가 미친 듯이 오르다 보니 예전처럼 그냥 마트 가서 담다 보면 한 달에 육십만 원, 칠십만 원은 금방 나갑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습관을 단 두 가지만 바꿔도 한 달에 이십만 원 이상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첫 번째, 소량 포장 사지 말기입니다. 편하다고 작은 팩, 낱개 포장 사시는 분들 많으시죠? 근데 그거 계산해보면 대용량의 두세 배 비쌉니다. 요즘은 일 인 가구도 공동구매, 온라인 소분, 나눔 모임이 활성화돼 있어서 냉장고에 쌓아두지도 않고 알뜰하게 쓸 수 있어요. 두 번째, 반조리 가공식품 끊기입니다. 에이, 이제 나이 들어서 요리하기 귀찮은데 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 반조리 식품, 전자레인지, 음식은 비쌀 뿐 아니라 건강도 해칩니다. 오히려 제철 채소 조금만 사서 삼 일치 나눠 해먹으면 훨씬 저렴하고 몸도 가볍습니다. 실제로 제가 실험해봤는데 가공식품 위주로 일주일을 보내면 장보는 비용이 두 배 이상 올라가더군요. 여기서 포인트. 식비는 아낄수록 삶의 질이 떨어진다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제철 식재료 소분 나눔 간단 조리 습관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돈은 줄고 건강은 올라가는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이십만 원 절약, 일 년에 이백사십만 원, 십 년이면 무려 이천사백만 원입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식습관 조금 바꿨을 뿐인데 여행 자금이 통째로 생기는 거예요. 이 정도면 도전할 만하지 않습니까? 세 번째 지출 괴물, 바로 의료비입니다. 아이고, 나이 들면 병원비가 무섭다, 이런 말 많이 하시죠. 실제로 육십 대 이후부터 의료비 지출이 두 배, 세 배로 치솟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조금만 똑똑하게 관리하면 이 비용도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예방진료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병원은 아플 때만 가는 곳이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같은 기본 검진을 미리미리 챙기면 큰 병을 예방할 수 있고 병원비 폭탄도 피할 수 있습니다. 한 번 큰 병원에 입원하면 몇백만 원이 훅 나가는 거 아시죠? 그걸 막는 게 바로 정기 검진입니다. 두 번째는 보험 점검입니다. 젊을 때 가입한 보험, 지금도 그대로 두고 계신 분 많으실 겁니다.
근데 알고 계셨나요? 육십 대 이후에는 잘 쓰지도 않는 특약 때문에 매달 쓸데없는 보험료를 내고 있는 경우가 엄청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이미 자녀들이 다 큰 상황에서 자녀 교육비 보장 특약 전혀 필요 없죠. 이런 건 과감히 정리해야 합니다. 보험 설계사 상담을 받아보면 불필요한 특약을 정리하고 꼭 필요한 진단비 위주로만 다시 짜도 매달 십만 원 이상 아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민건강보험 혜택을 적극 활용하세요. 어르신들을 위한 무료 검진, 만성질환 관리 프로그램, 약값 지원 제도까지. 몰라서 못 쓰는 혜택이 정말 많습니다. 이건 제가 장담하는데 제도를 조금만 공부하면 의료비 절약 효과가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의료비는 운명처럼 감당해야 하는 게 아닙니다. 미리 예방하고 불필요한 보험 정리하고 국가 혜택 챙기기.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매달 이십만 원, 일 년에 이백사십만 원을 아낄 수 있습니다. 의료비 줄이면 그 돈으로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잖아요. 병원 대신 여행지에서 시간을 보내는 게 훨씬 행복하지 않겠습니까? 이제 네 번째 지출 괴물, 바로 교통비와 여가비입니다. 은퇴했는데 무슨 교통비가 많이 들어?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요, 실제로 따져보면 한 달 교통비가 은근히 큽니다. 버스, 지하철, 택시, 병원 다니고 모임 나가고 자잘하게 쓰다 보면 십만 원은 금방 나가죠. 여기서 꿀팁 하나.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은 지하철 무임승차 혜택 아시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몰라서 그냥 버스나 택시 타십니다. 조금만 시간을 조정해서 지하철 활용하면 교통비가 절반 이하로 줄어듭니다. 게다가 서울은 따릉이 같은 공공자전거도 거의 무료 수준으로 이용 가능해요. 운동도 되고 교통비도 줄이고 일석이조 아닙니까? 그리고 중요한 게 바로 여가비입니다. 은퇴 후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가 심심하다고 돈 쓰는 겁니다. 카페 다니고 쇼핑몰 돌고 필요 없는 것 사는 거죠. 하지만 돈 안 들이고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구청복지관 프로그램 적극 활용하기. 댄스, 요가, 노래교실, 심지어 외국어 강좌까지 무료 또는 몇천 원 수준이에요. 둘째, 문화누리카드 같은 정부 지원카드 챙기기.
영화, 공연, 전시회, 심지어 교통비까지 지원됩니다. 이걸 제대로만 쓰면 일 년에 최소 십만 원은 세이브. 마지막으로 무료한 시간을 돈으로 메우지 말고 관계로 채우라는 겁니다. 친구, 이웃, 동호회 사람들과 함께 걷기나 소모임을 만들면 돈보다 값진 즐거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결국 함께 할 때 더 행복하잖아요? 여러분, 교통비와 여가비만 줄여도 매달 십만 십오만 원, 일 년에 이백만 원 가까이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 돈이면 뭐가 될까요? 손주들 용돈, 여행, 혹은 본인을 위한 건강 투자까지. 이제는 돈 쓰는 취미 말고 돈 아끼며 즐기는 취미를 가져야 할 때입니다. 지금까지 은퇴 후 생활비를 줄이는 사 대 전략 함께 보셨습니다. 주거비, 식비, 의료비, 교통여가비. 하나만 줄여도 큰데 네 가지를 동시에 줄이면 어떻게 될까요? 한 달에 백만 원, 일 년에 천이백만 원. 평생 이십 년을 잡으면 무려 이억 사천만 원이 여러분 손에 남는 겁니다. 그 돈이면 노후 불안 싹 사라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돈을 안 쓰는 것이 아니라 돈을 똑똑하게 쓰는 것입니다. 무작정 아끼다 보면 답답하고 스트레스 쌓여서 결국 폭발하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방법은 불편하지 않고 오히려 생활이 더 편해집니다. 즉, 생활 수준은 유지하면서 지출만 줄이는 마법 같은 전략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냥 아, 좋은 얘기네 하고 넘기실 건가요? 아니면 오늘부터 단 한 가지라도 바로 실천해 보실 건가요? 작은 변화가 쌓이면 여러분의 노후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뒤에 내가 그때 이 영상 보고 시작해서 이렇게 여유롭다다. 이런 말이 절로 나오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든든한 동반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은퇴 후 돈 버는 방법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생활비 줄이기만큼이나 짜릿한 주제니까 꼭 기대해 주세요.